안녕하세요, 고릴라캠핑입니다. 이 영상의 체험단 선정일은 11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저희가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한테 당첨되셨다고 답글을 드려요. 그리고 추첨 영상과 답글 정도면은 당첨되신 줄 아실 줄 알고 그냥 이메일만 기다리고 있는데 유튜브를 잘 못하시거나 신경 써서 안 보시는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저번 주부터인가 추첨 영상 앞에 이렇게 이메일을 써놓거든요. 이 이메일로 당첨되신 분들은 보내주세요. 그랬더니 이번 주에 4개의 중복 당첨자가 연락이 왔어요. 실제 당첨자분들은 통화해서 뭐 처리했는데 몇몇 분들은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제품 소개 영상 밑에 답글을 달거든요. 그 답글 보내주신 분들만 이메일 보내주시고요. 동명이인 안 헷갈리는 방법은 추첨 영상의 댓글 내용 보시면 되거든요. 닉네임은 같을 수 있어도 댓글 내용까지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오늘도 제드의 텐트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도 텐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 제품은 제드의 알프스 2.0 알파 텐트예요. 그냥 폭 140짜리 2인용 텐트거든요. 원단이 에코 인벡스라는 원단으로 만들었어요. 이게 어떤 원단인지 모르실 텐데 무려 방수가 1000mm고요. 투습도가 5000이에요. 투습도가 높을수록 습기 배출이 잘 되는 건데 습기가 배출되니까 결로가 거의 없습니다. 거의 고어텍스급 원단이에요. 아시는 분 아시죠? 고어텍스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 그러나 이 제품은 무게가 4.2kg예요. 보통 백패킹용 텐트들 1, 2kg대잖아요. 그래서 백패킹용으로 쓰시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물론 나는 백패킹과 헬스를 동시에 한다 하시는 분들은 쓰실 수 있고요. 고어텍스나 3layer 원단들 제품들이 굉장히 비싸요. 여러분들 막 100만 원대 사신 분들 있고 막 그렇죠. 이 제품은 무게를 포기한 대신에 가격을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가성비가 끝내주는데요. 이 원단의 디테일한 건 설명을 안 드릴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방수, 방풍 이건 완벽해요. 외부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건 완벽하게 막고 안에 사람이 체온이라든가 혹은 뭐 핫팩을 터뜨렸다든가 그러면 열이 나잖아요. 그래서 내부 외부의 온도차 때문에 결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로 생기는 안에 습기를 밖으로 배출해요. 그래서 결로를 최소화한 겁니다. 게다가 천장에 큰 ventilation 창이 있어서 더욱더 결로를 최소화시켰는 데다가 좌우에 양쪽에 ventilation이 또 있어요. 장담은 못하지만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텐트 내부에는 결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텐트 크기가 겨우 요만해요. 폴대 2개 있어서 설치는 천천히 해도 5분이면 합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거든요. 무게는 비록 조금 나가지만 사실 요만한 텐트 치고는 4.2kg 많이 나가는 거거든요. 미니멀 캠핑이나 혹은 바이크에 캠핑하시는 분 많죠. 바이크 캠 하시는 분이나 뭐 섬에 가서 하는 섬캠 하시는 분들, 혹은 뭐 오지나 뭐 이런 거에서 솔캠 하시는 분들한테 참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상단에 메쉬망이 있어서 그쪽에 랜턴 그냥 올려놓으시면 돼요. 뭐 기타 액세서리도 올려놓으실 수 있고요. 정확히 이거는 2인용 텐트인데 폭이 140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덩치 큰 성인 남자 어깨 70 정도 잡거든요. 7, 24. 저 같은 뚱뚱한 사람 둘이 누우면 부대 껴요. 막 자다 보면 자동 스킨십 됩니다. 스킨십 하다가 대형 사고 날 수 있으니까 덩치 큰 성인 두 분은 주무시기 힘들고요. 저도 백패킹 할 때 140짜리 텐트 쓰거든요. 혼자 집 놔두고 쓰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아니면 성인 하나, 아이 하나, 혹은 연인끼리 쓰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폴대는 가볍고 고강도 두랄루민 폴대 썼고요. 팩도 마찬가지로 7075 두랄루민 팩이에요. 색깔도 이쁜 레드 색상이고요. 한 분 추첨해서 결로가 없는 기능성 원단에 제디의 알프스 2.0 알파 텐트 또 한 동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카즈미의 듀얼 윈드스크린이에요. 캠핑하시다 보면 이런 거 바람막이 스크린 많이 보시죠? 한마디로 프라이빗한 우리만의 공간을 만들어주고 바람도 막아주는 그런 스크린이에요. 자, 사진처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기 환경에 맞게 조절해서 쓰실 수 있어요. 디귿자로 했다가 뭐 한쪽만 꺾었다가 이렇게. 근데 이 제품은 가운데 지퍼가 있어요. 이게 총 길이가 6m거든요. 6m인데 가운데 지퍼를 분리하면 3m씩 나눠 쓸 수 있어요. 뭐 텐트 앞뒤에 칠 수도 있고, 뭐 한쪽은 옆면에 치고 한쪽은 화롯대 쪽에 칠 수도 있고. 역시 카즈미답게 굉장히 아이디어죠. 설치는 슬리브 안에 폴대 끼우고 이렇게 균형 잡히게 pack down, string으로 pack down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같은 날씨에 불멍하실 때 찬바람 막아주는 용도로 많이 쓰시고요. 타프 스크린 없이 그냥 타프만 쓰시는 분들한테 한쪽 벽이라도 막아서 스크린처럼 쓸 수 있게 해드리고요. 이거 이미 구매한 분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올해 어마무시하게 팔렸어요. 그래서 항상 유튜브 할 때마다 재고가 하나도 없어서 지원을 못 받았다가 요번에 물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한동 받았습니다. 이런 거 하나 사두시면 사계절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 이거 이래봬도 원단에 차광 발수 코팅 다 돼 있습니다. 한 분 추첨해서 카즈미의 듀얼 윈드스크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저번 주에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르보의 빅뱅 로우 체어예요. 6가지 색깔인데 저번 주에 3가지 색깔 드리고 요번 주에 3가지 색깔 드립니다. 말씀드렸죠? 원단 엄청 짱짱하고 프레임 튼튼하고 내하중 130kg라고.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우드 손잡이. 자, 이게 컬러가 뭐더라? 이게 블랙 옐로우인가? 하여튼 그래요. 저번에 블랙 핑크고 요건 블랙 옐로우. 그리고 이건 그냥 블랙입니다. 블랙도 깔끔하고 이쁘죠? 그리고 이건 아, 이게 뭐지? 헷갈려요. 이게 화이트 핑크인가? 아무튼 그래요. 이쁘죠? 디자인이 6가지나 돼서 내년부터는 좀 줄여달라 그랬는데 신기하게 이 색깔이 골고루 다 나가요. 많이 팔리는 색깔이 있으면 그걸로 이렇게 줄이려고 그랬거든요. 이거 시간을 좀 지켜보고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역시 세 분 추첨해서 색깔 랜덤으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닥터캠프에서 어마무시한 애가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닥터캠프의 무드업 가스랜턴 그랑데예요. 그랑데는 사투리가 아니고 불어인가 스페인어인가 같은 뭐 크다는 뜻이에요. 왜 그랑데냐면요, 자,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있고요. 자, 이런 가스랜턴 많이 보셨죠? 촛불 랜턴이라고 그래요, 일명. 근데 다른 제품보다 유리가 엄청 길어요. 길어서 더 예쁩니다. 자, 여기 고급스럽게 닥터캠프 로고 있고요. 가스 끼웠는데 보통 가스랜턴 쓰시는 분들 잘 몰라서 불을 이렇게 붙이시더라고요. 이거 불 올라오면 뜨거울 수 있잖아요. 요 가스랜턴 밑에 보면은 이 동그랗게 홈이 있어요. 보이시진 않을 텐데 밑으로 붙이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가스를 열고 이렇게 밑으로 붙이는 거예요. 밑에 홈이 세 군데나 있어요. 자, 너무 이쁘죠? 요거 제가 그래도 랜턴이니까 불 한번 끄고 보여드릴게요. 자, 밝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불꽃 엄청 길죠? 사실 뭐 이쪽 뒤에 것도 다 끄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암튼 일반 LED 랜턴들이랑 틀리게 얘만의 감성이 있어요. 불맛이 있죠. 이건 막 이만큼 전체를 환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 테이블만 아주 감성감성하게 만들어주는 랜턴이에요. 몸도 마음도 추운 11월 비수기에 이 제품 판매량이 역대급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은 자, 매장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불 밑으로 붙이는 거 하나 배우셨죠? 위로도 한번 붙여볼까요? 이거 어떻게 붙이지? 내년에 진행할까 말까 하는 샘플이 왔거든요. 요거 이렇게 막 꼬부라지는 토치예요. 근데 점화기죠. 근데 이거 터보예요, 터보. 요거 이렇게 꼬부려서 위로 한번 이렇게 붙여볼까요? 오, 될 것 같아. 됐어요. 오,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해도. 이거 판매할까요? 괜찮은데? 이런 거 말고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이거 맘대로 꼬부라지는 거 이거. 아무튼 당첨되신 한 분께 감성감성한 닥터캠프의 무드업 가스랜턴 그랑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 전전주인가 보여드렸던 트리아이나의 오로라 무드등 가습기예요. 근데 유튜브 덕분에 판매량이 많이 좋아졌다고 더 보내주셨어요. 이거 말고 또 있거든요. 그거 제가 나중에 신제품 좀 적은 주에 그때 드리는 걸로 하고, 짧게 다시 말씀드리면 28데시벨 엄청 저소음, 그리고 물 700ml의 대용량이고요. 분무량이 아주 쉽게 슬라이드로 3단계까지 조절되는데 3단계 틀면은 진짜 많아요, 분무량. 난로 쓰시는 분들은 분무량 작게 해놓고 밤새 틀어놓으실 수 있습니다. 재생시간이 길어요. 그 중요한 거, 16가지 색깔이 변환되는 이쁜 무드 등 기능. 은은하게 틀어놓고 계시면 되겠죠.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진짜 캠핑에 딱 적합한 사이즈와 성능을 가진 가습기입니다. 난방하시면서 가습기 틀어놓고 잘 때와 안 틀어놓고 잘 때를 비교해 보시면 완전히 틀려요. 아침이 틀립니다. 이 트리아이나의 오로라 무드등 가습기는 두 분 추첨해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닥터캠프의 신제품 경량 테이블인데요. 한참 전에 주셨는데 저번 주까지 신제품이 많아서 좀 늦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캠핑 하시는 분들 많이 하시는 경량 테이블인데 부피도 작죠? 이거 닥터캠프답게 이뻐요. 보여드릴게요. 혹시 처음 보시는 캠니니 분들 위해서 설치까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파트의 몸체와 다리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펼치는 거예요.
펼쳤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여기다 끼고 그냥 이렇게 딱 끼우고, 이것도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그냥 딱 끼워주면 돼요. 딱! 그리고 요 상판 고무줄 이렇게 풀어요. 자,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 이거 이렇게 올려놓고 요 끝부분 홈에 맞게 딱 눌러주시면 끝나요. 딱! 이쪽도 딱 끼워져요. 생각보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테이블이 나왔죠. 디자인이 진짜 이뻐요. 이거 그냥 두 분이 캠핑하실 때 메인 테이블로 쓰시면 되고, 가족분들 큰 테이블 쓰시는 분들은 화롯대 옆이나 메인 테이블 옆에 놓고 사이드 테이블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부피가 크고 조립이 쉽고 가볍고 이쁜 테이블인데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아무리 큰 테이블을 가지고 캠핑하셔도 사이드 테이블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진짜 틀려요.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 너무 유용하게 쓰실 겁니다. 자, 당첨되신 한 분께 닥터캠프의 이쁘고 설치가 쉬운 경량 테이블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닥터캠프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이 가죽 쪼가리는 뭘까요? 이 닥터캠프 신제품 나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감당이 안 됩니다. 이 제품은 닥터캠프의 가죽 트레이예요. 이게 트레이? 이게 접시에 쟁반이에요? 볼까요 한번? 자, 이렇게 생겼네요. 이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아시겠죠? 이렇게 그냥 접어서 요 구멍에 이렇게 딱 끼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내규탱이를 딱 끼우면 이렇게 접시가 됩니다. 너무 이쁘죠? 이거 해외에서 엄청 인기 끈 제품인데 그거 보시고 아이디어 얻어서 만드셨대요. 여기는 이 국물 있는 거 이런 거 담을 수는 없고, 캠핑하시다가 조그만 액세서리 같은 거 잊어먹기 쉬운 것들 막 넣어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같으면 맥주 안주, 뭐 땅콩, 과자, 뭐 포 이런 것들 넣어놓을 것 같아요. 자, 블랙도 하나 조립해서 껴볼까요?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구멍이 들어가요. 쉽게. 블랙도 고급스럽습니다. 이거는 양면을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쪽 면 손상되면 또 거꾸로 끼시면 돼요. 이거 뭐 다양한 용도로 쓰실 수 있겠죠. 아, 진짜 감성 캠핑 끝판왕 접시입니다. 근데 이 제품 가격이 외국 사이트에 거의 10분의 1 가격. 진짜 저렴합니다. 얼마나 저렴한지 가까운 고릴라캠핑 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한 분 추첨해서 이거 브라운 2개, 블랙 2개, 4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리모드의 크리스마스 벽 트리거든요. 그냥 원단이에요. 원단 한 장. 트리 그림이 그려있는 원단 한 장인데 캠핑하실 때 그냥 벽에 걸어 놓으시면 되죠. 근데 그냥 있으면 약간 밋밋해요. 아무런 전구도 없는 나무 느낌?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왜 스트링 라이트 많이 쓰시잖아요. 조그만 전구도 있고 큰 전구도 있고, 그리고 각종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착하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3M 테이프, 그 다음에 뭐 벽에 박을 수 있는 거, 뭐 집게 이렇게 다 있거든요.
이거 그냥 문방구에서 파는 집게나 옷핀, 뭐 클립 이런 거 있으시면은 쉽게 스트링 라이트를 걸어 놓을 수 있어요. 제가 이미 좀 걸어 놨거든요. 이거 불 끄고 보여드릴게요. 이거 엄청납니다. 자, 이렇게 옷핀을 이용해서 이 스트링 라이트 걸었거든요. 쭉 연결해서 진짜 이쁘죠. 아주 저렴한 가격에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를 설치했습니다. 깜빡이 해볼까요? 더 이쁜가? 좀 더 트리 같나요? 이거 큰 원단인데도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그리고 스트링 라이트도 저희 매장에서 한 10여 종 팔고 있어요. 아주 최저가로 팔고 있으니까 꼭 고릴라 캠핑에서 구매해 주시고요. 당첨되신 한 분께 세상에서 제일 저렴한 대형 트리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오늘의 베스트 댓글상도 제드의 에어필로우입니다. 두 개. 요거 양면으로 쓸 수 있는 거 의자에 거시거나 직접 벨 수 있는 거죠. 이거 더 있어요. 저거 떨어질 때까지는 계속 베대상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항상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